삶이 행복해지는 일 분 사유 함께 나누겠습니다. 상대는 나의 거울이다. 세상은 나의 거울이다. 나의 외면의 모습이 아닌 나의 내면의 모습을 비추는 생생한 거울임을 깨닫고 상대와 세상이 아닌 오직 나를 연구하자. 감사. 항상 게으름을 멀리하려는 나의 작은 의지와 노력하는 나에게 정말 감사하다. 삶을 바라봄. 늘 삶의 큰 그림을 보면서 삶을 살아간다면 삶의 작은 문제에 대한 연연함들은 크게 줄어들 것이다. 마음 돌아봄. 마음은 물리적인 나이와는 상관없이 항상 다섯 살짜리 어린아이라는 것을 놓치지 말자. 성찰. 삶은 변함이 없는데 삶의 정서는 충만할 때는 너무 행복하고 방전이 되면 불행감이 물밀듯 밀려온다. 오늘 사유 마치겠습니다.